안녕하세요. 스킬트레인의 스킬트레이너 안희욱입니다. 이번 시즌 크루 선수들의 플레이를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년을 위해서 또 열심히 트레이닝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선수들을 트레이닝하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면 좋을 만한 그런 드리블의 포인트, 드릴, 어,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앞으로 꾸준히 네이버 티비 채널을 통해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어, 많이 봐주시고요. 어, 실전에 유용한 그런 드리블들 많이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드리블 bounding 지점에 의해서 어떻게 드리블이 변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선수들을 트레이닝할 때 제가 처음 시켜보는 것이 체인지 드리블을 할 때 볼이 bounding이 어디에 되는지 유심히 보게 합니다. In and out 드리블에 이어서 체인지 드리블을 할 때 양 다리 사이에 볼이 bounding 되는 것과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그 방향 다리 앞쪽에 볼이 bounding 되는 것과는 느낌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bounding 지점을 옮기기만 해도 굉장히 날카로운 드리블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처음 영상은 자, 체인지 드리블에서 볼이 양 다리 사이에 위치하는 경우 수비수가 볼을 뺏기 위해 손을 뻗으면 굉장히 걸릴 확률이 많은 드리블입니다. 하지만 bounding 지점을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앞쪽에, 발 앞쪽에 놓게 되면 in and out 드리블 이후에 볼이 갈 때 굉장히 이 거리가 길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길어진 거리만큼 스피드를 빨리 하게 되면 수비수가 손을 뻗기도 전에 이미 공은 지나간 후겠죠. 그래서 더욱더 빠르게 체인지 드리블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영상의 차이는 첫 번째 체인지 드리블은 그렇게 크거나 낮게 돌파해 보이지 않는데, 반면에 두 번째 영상은 낙차가 크고 자세가 굉장히 낮게 빠른 스피드로 돌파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드리블을 같이 연습을 함으로 인해서 수비 반응에 따라서 적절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때 특히 중요한 건 양 다리 사이에 bounding을 할 때는 자세가 그렇게 많이 낮게 하지 않아도 볼이 빠질 확률이 좀 적습니다. 하지만 낙차가 크고 bounding 지점을 넓게 잡는 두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쪽에 bounding을 함과 동시에 볼이 빠지지 않게 자세를 같이 낮춰줘야 안정적으로 체인지 드리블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드리블 연습하시고요. 어, 상황에 따라서 수비수에 맞서서 적절한 체인지 드리블을 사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드리블을 연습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bounding 지점에 의해서 체인지 드리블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비시즌 기간 동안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 드리블에 대한 포인트, 드릴에 대해서 꾸준히 업데이트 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자주 뵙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